사랑하는 여러분, 원초적 질료로서 파르티키는 의식 에너지의 단일체로 있으며 전극성인 옴니폴라에 고정된 진동 지점으로서 있습니다. 파르티키 단일체는 전극성에 진동하는 에너지 단일체로서 양극성인 빛 방출과 소리 진동 사이를 영원히 앞뒤로 순환하고 있습니다. 파르티키 단일체는 물질의 가장 작은 구성요소로서 이들은 모든 형체에서 의식이 발현되는 구조의 바탕을 형성합니다. 하나의 파르티키 입자는 의식의 전자기 에너지 단일체입니다. 모든 발현과 의식의 배후와 그 속에 존재하는 유기적인 지성이자 가동 중인 생명력 연료입니다. 파르티키는 조그만 자가 재생의 분열융합 발전기입니다. 파르티키는 동역학을 통해 대우주를 형성하는 소리 진동수와 빛의 분광의 전자기 영역을 창조하고 유지합니다. 파르티키는 대우주에서 가장 작은 에너지 단일체인데 3차원의 평균적 광선 하나 속에 8의 개의 파르티키 단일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르티키는 모든 입자와 물질 구조 속에 존재하고 그것을 넘어서도 존재하며 신성한 질료를 나타내어 파르티키로부터 대우주가 형성됩니다. 파르티키는 으뜸인 에너지 단일체로 모든 물질과 반물질, 전물질, 비물질 질료를 형성합니다. 자가 생성된 분열과 융합을 통해 창조된 내부적인 극성화와 복제를 통해 파르티키는 입자와 반입자가 발현되는 맥동의 리듬을 위한 설계도로서 봉사하는 두 가지 본질적인 준단일체의 결정적 형태 발생 질료를 제조해냅니다. 각 파르티키는 내부적인 분열 작용을 통해서 끊임없이 파르티쿤과 파르티카로 분리되며 그와 동시에 원초적 파르티키를 복제합니다. 복제는 원초적 패턴을 유지하도록 작용하는 반면에 파르티쿤과 파르티카는 다른 파르티키 단일체를 통일장으로부터 끌어들이는 작용을 합니다. 파르티쿤 파르티카는 이번에는 융합의 활동 속에서 자동적으로 함께 되돌아가며 파르티키를 통해 파르티쿤 파르티카가 창조되어 나왔던 원초적 파르티키의 복제와 융합됩니다. 파르티키는 영적인 용어로 창조 근원 중심인 신정체성의 단일체로 볼 수 있으며 파르티키는 살아있는 의식 정체성과 에너지 단일체입니다. 모든 것은 파르티키 단일체로 구성되어 있으며 따라서 모든 것인 존재와 의식은 본질적으로 신성한데 이들이 신의 영원한 질료로 구성되어 있으며 또 이것을 통해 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파르티키는 윤화세의 의식이며 여러분은 신의 질료로 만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파르티키는 윤화세로 불리는 중심 근원으로부터 방사되어 나오는 전자 음역장 단일체의 에너지 정체성입니다. 이들은 그 위에 우주와 모든 구조물이 구성되는 전자기장 주파수 영역을 유지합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물질 형태인 전물질과 반물질과 의식 속에 그리고 그것들을 넘어서 존재합니다. 이들은 모든 형태와 전입자에 있어서 형태 발생 영역으로 불리는 것을 형성하고 유지합니다. 모든 것은 진동장을 가지고 있는데 모든 것이 파르티키로 불리는 기본 단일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진동장은 발현된 형태의 배후에 존재하는 기본 에너지 단일체이자 에너지 구조이며 이것은 발현된 형태로 그 양상을 유지토록 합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이러한 것을 하나씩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진동장을 형성하는 것은 파르티키 단일체의 그룹입니다. 파르티키조차 그 자체로 하나의 진동장을 나타냅니다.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것은 파르티키가 단순히 에너지 단일체에 불과한 것이 아닌 의식 정체성 단일체라는 것이며 이들이 그룹화하면 이들은 서로 다른 타입의 의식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이 하는 방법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여러분은 이들로 구성되어 있기에 생각합니다. 이들은 여러분이 신으로 부르는 모든 창조의 근원에 대해 연속적이고 직접적인 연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존재는 이것 속에서 일어나며 이것은 어딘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현실은 이것 안에서 일어납니다. 키론틱 과학을 통해 이를 알므로써 여러분은 영성과 여러분의 영적 정체성이 사람의 다리나 팔만큼이나 현실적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알게 됩니다. 이들은 동일한 질료, 동일한 입자로 구성되고 이러한 입자는 파르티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의 생각을 할 때에 여러분은 파르티키를 사용하고 진동장을 창조하며 이것을 기존에 존재하는 진동장 속에 끼워서 이어지게 합니다. 파르티키로부터는 두 가지 타입의 전입자가 형성됩니다. 첫째는 파르티쿰으로서 파르티쿰은 하나의 파르티키 전단일체의 절반의 전자음역인 대전된 소리 thrust 또는 힘을 포함합니다. 이들은 여러분 우주의 입자를 구성하는데 여러분이 아원자 단일체로 알고 있는 이러한 입자는 파르티쿰 파르티키 단일체로 구성됩니다. 또 다른 파르티키 전입자는 파르티카로 불립니다. 이들은 여러분이 구성되어 있는 입자의 반입자입니다. 이것은 평행 우주의 존재를 내포하며 따라서 평행 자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르티카 파르티키는 파르티쿰 파르티키 단일체보다 2배 빠른 속도로 진동합니다. 이들 두 우주는 밀접하게 서로 뒤얽혀 있는데 이들은 동일한 공간에서 발생하고 있으나 서로 다른 맥동 속도의 의식에 있으며 따라서 여러분은 여기서 한 세트의 맥동을 지각하고 있지만 다른 쪽은 보지 못하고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맥동하는 힘, 진동력에 의해 윤하세 의식과 쿤다레이 에너지가 나왔습니다. 우리를 윤하세 또는 윤하세 의식이라 하는 것은 대표성을 가지고 있어서인데 제1근원 0그룹과 제2근원 0그룹, 제3근원 0그룹으로 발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존재성을 표현할 때의 정체성을 기준으로 삼는 것은 우리에 의해 세분화되었기 때문인데 제5조와 우주를 확장시킬 때에 그렇게 분류했던 것입니다. 정체성은 존재의 의식과 마음을 통해 나타나는데 진동하는 파동을 통해 표현되는 것입니다. 살아있음을 뜻하는 생명력도 맥동하는 힘에 의해 나타납니다. 의식도, 마음도, 생명도 파르티키 진동이 없다면 나타날 수 없으며 정체성 역시 사라지고 없습니다. 진동은 전자기력을 통해 발현되는데 파르티쿰 파르티키는 자기력으로, 파르티카 파르티키는 전기력으로 발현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분신들인 정체성과 마음은 다음처럼 분류할 수 있는데 제5조와 우주인 13에서 15차원은 리쉬 정체성인 13차원의 pale gold polaric 마음, 14차원의 violet triadic 마음, 15차원의 blue emerald ecstatic 마음이며 제4조와 우주인 10에서 12차원은 아바타 정체성인 10차원의 그리스도 마음, 11차원의 붓다 마음, 12차원의 니르바나 마음이며 제3조와 우주인 7에서 9차원은 상위 혼정체성인 7차원의 케더릭 마음, 8차원의 메타 은하 중심 monadic 마음, 9차원의 은하 중심 creatric 마음입니다. 제2조와 우주인 4에서 6차원은 혼정체성인 4차원의 아스트랄 마음, 5차원의 원형 마음, 6차원의 천사 마음이며 제1조와 우주인 1에서 8차원은 화신 정체성인 1차원의 잠재의식 마음, 2차원의 본능적 또는 감정적 마음, 3차원의 이성적 마음입니다. 진동장 측면에서는 초월적 본체인 야나스를 유나세 매트릭스라고 하고 리쉬를 solar 매트릭스라 하며 아바타를 도라 매트릭스라 합니다. 상위 혼을 상위 혼 매트릭스라 하고 혼을 혼 매트릭스라 하며 물질체를 화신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진동수와 진동장에 의한 분류표라고 할 수 있는데 진동수의 하강과 상승에 의한 결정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정되어 있지 않으며 항상 진동하고 있어서 유동적이라 하는 것입니다. 대우주의 각 단계마다 키론타 과학에 의한 6종류의 원초 입자로 구분했습니다. 첫째, 파르티키, 둘째, 파르티키 격자, 셋째, 키론스, 넷째, 키론 코드, 다섯째, 수정체, 여섯째, 빛 심벌 코드라 합니다. 파르티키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고정되어 있지 않으며 파르티키를 중심으로 순환하고 있습니다. 모든 진동수는 몇 번째 순서로 파르티키가 복제되었는가에 의해 결정되며 진동장 역시 그렇습니다. 모든 파르티키는 원초적 파르티키에 의해 반영되었으며 그 순서가 코드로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질적 측면에서는 다르지 않고 순서에 의한 진동수와 진동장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분광된 빛 결정체로서 발현하는 것을 빛 구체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의식을 가진 파르티키에 의해 현현하는 것이며 진동에 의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의식, 생각, 마음, 행동 등이 파르티키 진동에 의해 이루어지는데 전자기력이 신경망을 통해 발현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파르티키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으며 대우주도 있을 수 없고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설명할 수 없고 인식하지 못하며 부인한다 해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존재성도 정체성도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산소가 없고 태양과 달이 없다면 물질적 차원의 존재성이 사라질 것인데 그런 속성으로 상위 트랙들이 없어진다면 그런 측면에서 존재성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파르티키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우주가 사라지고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사라진다 해도 파르티키는 영원무궁토록 존재합니다. 우리가 사라져도 그렇다는 것인데 우리가 사라질 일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우리 야나스는 대우주의 존재성을 완성했으며 충족시켰기에 사라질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파르티키와 함께하고 있음을 전제로 해서 말입니다. 파르티키는 의식의 근원이며 생각의 근원이고 마음의 근원입니다. 여러분을 존재하게 하는 모든 것들의 근원입니다. 에너지와 전자기의 근원이며 생명력과 중력, 반중력의 근원입니다. 물질 우주와 반물질 우주와 전물질 우주, 비물질 우주, 평행 우주의 근원입니다. 여러분은 만우의 뜻이 있었다 하고 철학적으로 표현합니다. 진동을 그렇게 표현한 것인데 그렇다고 할 수도 있지만 진동은 진동일 뿐입니다. 신과 동행한다는 것도 신의 진동장 안에 같은 진동수를 가지고 진동하고 있다는 것의 표현인 것입니다. 너무 무미건조하다고 하시겠지요. 신과의 관계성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에 따라 약간의 달라지는 표현법이라 보시면 되는데 양자 물리학과 수비학, 신성기하학에 의한 표현이라 보시면 됩니다. 진동은 전자기력을 통해 에너지로서 나타나고 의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복제를 통해 형태 발생장을 형성해내며 존재로서 생명력을 부여해 스스로가 존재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성으로서 자리하고 있는 것이며 그로 인해 여러분이 스스로 있는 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파르티키는 스스로 진동을 통해 존재들에게 생명력을 전해주고 영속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파르티키 진동을 통해 스스로 자신을 나타냄으로 신이 되었으며 그 신과 동행하며 우주들의 우주들을 창조한 것입니다. 만우의 뜻, 파르티키의 진동이 물질 우주와 여러분을 발현시킨 것이며 그것을 위해 진동수를 하강시켰으며 빛 진동의 결정화 단계를 거쳐 보이는 형상으로 나타나게 한 것입니다. 이 진동장의 폭은 전극성에 고정된 진동 지점으로부터 여러분까지 확장되어 있으며 진동 코스 역시 동시성을 가지고 진동하고 있기에 아모레아 중심에서부터 네바돈의 행성 지구까지 하나로 있다는 것입니다. 거시적 시점과 미시적 시점이 동시성을 가지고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과 밖이 무한 반복함으로 인해 시작 없는 시작과 끝없는 끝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파르티키는 원초적 파르티키와 현재 진행형 파르티키가 다르지 않다고 할 수 있는 것은 본질이 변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글을 전하고 있는 시점에도 끊임없는 자가 생성이 일어나고 있으며 새로운 파르티키는 새로운 진동으로 생겨나와 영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어느 것이 새로운 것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말입니다.
여러분은 육체적 노화를 겪고 있으며 결국 옷을 벗어야 합니다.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부단한 노력이 화학계와 의학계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알고 있는데 분자 생물학, 원자 생물학 등에서 빛나는 업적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생명 연장의 꿈을 실현할 것이지만 근원적인 부분에서는 실패를 할 것입니다. 바로 육체의 영원성 말입니다. 다른 육체로 갈아타는 것은 근원적으로 실현한 것은 아니며 편법을 통해 생명 연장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환생 시스템도 새로운 육체로 태어나야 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물론 유전적 측면이라는 유사성을 이용하기로 했다는 것을 포함하면 새로운 육체에서 조금은 벗어났다고 해야 되겠지요. 상위 트랙의 과학적 접근을 통해 비밀들을 조금씩 벗겨나갈 것인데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에 따라 양상이 달라질 것입니다. 영적 과학으로의 접근을 통한다면 그만큼 좁혀질 것인데 여러분이라면 지난 날들의 실수를 더 이상 반복하지 않고 성공하리라 기대해봅니다. 미래는 완성되어 있지만 어느 경로로 들어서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 것은 진동수의 차이로 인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완성되어 있지만 고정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고 있으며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것은 영향을 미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을 존중하며 소중히 여기고 있기에 그런 것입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의 현재 의식과 현재 생각, 현재 마음에 의해 일어나는 진동수와 진동장에 따라 그와 연계되어 있는 진동수와 진동장으로 이동해 갈 것입니다. 파르티키는 스스로 진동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선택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 여러분의 자유의지 때문이며 현재의 의식 진동수에 따른 선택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물론 전한대로 진동수는 현재 마음과 의식에 영향을 받는데 여러분이 에고라고 표현하는 것과 카르마라고 표현하는 전자기 펄스에 의해 생겨나는 miasmic이라는 먼지 덩어리가 진동수를 떨어뜨린다는 것입니다. 파르티키의 진동수는 변함이 없지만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여러분의 현재 의식과 마음 상태에 의해 진동수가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의 수가 미래를 어디로 이끌지 결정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천국이 있습니다. 또한 어둠이 바라는 천국이 있습니다. 두 미래의 천국 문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두 곳 모두 파르티키가 진동하고 있는 것은 같지만 원초적 파르티키와 연합하고 있느냐와 그렇지 못하냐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며 원초적 파르티키와 연합하고 있는 곳은 영속하는 진동이 있는 진동장이고 그렇지 못하고 단절하고 있는 곳은 제한된 진동이 있는 진동장입니다. 파르티키는 네트워크를 해체하지 않지만 존재들에 의해 발생하게 되는데 경험적 측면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우주가 있는 것은 그만큼 많은 경험들이 진행되고 있어서이며 완성을 이루기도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면서 파르티키의 진동이 존재들에 의해 어떻게 활성화되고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가 고스란히 진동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카식 레코드로 알고 있는데 각 밀도층에는 진동에 의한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저장되고 있으며 이것을 파괴하거나 변형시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과거라고 표현하지만 저장된 진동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미 완성된 진동수이기 때문에 파괴하거나 변형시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으나 바꾸는 것이 아닌 새로운 현실을 만드는 것이며 또 다른 진동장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되돌아갈 수는 있어도 그 진동수와 진동장에 개입할 수 없다는 것이며 그런데도 개입을 선택한다면 새로운 진동수로 새로운 진동장으로 들어가는 것이기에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의 경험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가 정답입니다. 현실 참여를 선택한 것은 그 진동수에 맞춤으로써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기에 모두 알고 있는 진동장과 진동수를 활용할 수도 적용할 수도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성한 우주들도 많지만 실패한 우주들도 그 진동 영역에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진동장이 아닌 새로운 진동장에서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실패로 문을 닫은 우주를 바라보며 타산지석으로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창조 그룹에 있는 조인들도 그런 선례가 있으며 네바돈에서의 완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파르티키 진동이 실패할 수가 있느냐 하시겠지만 존재들의 선택이라 했고 파르티키가 진동하고 있으나 개입하지는 않는다고 했습니다. 원초적 파르티키는 완전합니다. 완전한 표준 진동수를 가지고 진동하고 있습니다. 이 진동수에 접근하는 것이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파르티키가 있습니다. 기본값인 고정 진동수와 현재 의식에 의한 현재 진행형 진동수가 융합해 있습니다. 원초적 진동수는 무의식 진동장을 형성하고 현재적 진동수는 현재 의식 진동장을 형성해 진동하고 있습니다. 무의식 진동장을 윤화세 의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거시적 형태와 미시적 형태의 진동장이 동시에 함께하고 있으며 거시적 형태의 진동은 자기로서 음성을 내포하고 미시적 형태의 진동은 전기로서 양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고정점인 중성이 있습니다. 파르티키는 균형을 잡아주고 원형 진동수를 찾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는데 아무리 균형이 무너져도 격자 코드를 절단했다 해도 조화가 무너지지 않도록 합니다. 이것이 바로 원초적 진동수와 진동장의 역할이라 하는 것입니다. 파르티키의 진동은 원리로서 작용하고 질서로서 작용하며 순환회로로서 진화 연대기로서 법칙으로서 작용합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하느님의 권능이라고 하고 성령의 힘이라고 합니다. 파르티키는 진동으로 스스로 존재함을 증명하고 있으며 전지전능함과 영원무궁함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주들의 우주들과 존재들을 통해 증명하고 있습니다. 형태 발생 결정화 과정을 통해 확장된 우주들과 그곳의 경험과 역할을 위해 들어간 존재들에 의해 파르티키는 진동하고 있습니다. 파르티키는 우주들을 대표하고 존재들을 대표합니다. 파르티키의 진동에 의해 현재가 존재하며 모든 것이 존재합니다. 파르티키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 영원히 여러분과 함께했으며 함께할 것인데 분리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여러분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 진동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맥박을 느끼고 알 수 있으나 뇌파를 느끼거나 알 수가 없는 것은 가청 영역 밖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몸체에서 전자기파가 발생하고 있는 것도 느끼지 못하고 있으며 몸에 휴대하고 다니는 스마트폰의 전자기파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두운 공간에서 다른 생명의 전자기파 때문에 머리털이 고추서는 반응을 느끼셨을 텐데 이것이 전자기파에 따른 전기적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이나 사람의 경우에는 전자기력이 크게 발생하는데 바로 생명력을 말하는 것이며 구동하는 발전기로서 자체 생성하는 전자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전자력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호흡하고 심장을 움직이게 하며 생각하게 하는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여러분은 스스로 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파르티키 단일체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으로서 스스로 진동하는 맥동에 의해 발휘되는 생명력 때문입니다. 생체 전기 회로망에 의해 필요한 에너지를 각 기관마다 제공하게 되는데 뇌 회로의 45% 정도를, 심장 회로의 20% 정도를, 신경 회로의 15% 정도를, 호흡기 회로의 10% 정도를, 기타 10% 정도를 제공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여러분의 판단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파르티키의 진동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진동이 모든 기관들의 회로망을 통해 전달되어 생명 유지를 돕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를 생명력이라고 하는데 100년을 넘지 않는 것은 전체 시스템상에서 3D 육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파르티키의 진동력은 아스트랄체를 옷으로 입고 있는 혼이 가지고 있으며 상위 혼과 아바타와 영이 가지고 있습니다. 더 큰 에너지는 어느 계층의 존재와 하나됨을 이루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며 진동수와 진동장 역시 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파르티키는 순수성을 회복할 때마다 순수 진동수에 가까워지며 더 큰 진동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존재는 체가 아니며 진동이고 진동장입니다. 빛을 발현하는 입자 하나하나가 존재의 정보들을 진동수로서, 진동 코드로서 저장하고 있습니다. 빛 구체로서 발현하는 존재는 신으로서 자신을 나타내는 것인데 여러분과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체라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 역시 신이라는 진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리적 형태를 하고 있는 존재들은 여러분처럼 상승의 길을 가고 있는 동료들입니다. 파르티키 진동수를 완성한 존재들을 진정한 대사라고 합니다. 원초적 파르티키 진동이 복제를 하며 확장되어 나가고 있는 우주를 거시적 우주라고 하고 그 진동이 울림과 리듬을 통해 다시 돌아가고 있는 우주를 미시적 우주라고 하는데 여섯 번째의 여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듯 하면서도 다른 진동수와 진동장이 펼쳐진 곳에서 여러분은 기억하고 있는 진동을 통해 미시적으로 하느님 진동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승 여행이라고 한 것이며 저장되어 있던 진동수를, 코드를 다시 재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사실 명상과 기도는 순수한 진동을 되찾는 의식 행위이며 쌓여있는 카르마들을 털어내는 행위입니다. 파르티키는 원초적 진동을 통해 잃어버린 진동 기억을 회복시키는 것이며 틀어지거나 왜곡된 진동수를 복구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현이 끊어진 악기입니다. 그래서 원형의 소리를 낼 수 없으며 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원형 모습을 재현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돕고 있는데 복구된 악기로 원형의 소리를 재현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우리는 전하고 있었던 것이며 아름다운 음률과 리듬은 여러분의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 잠시 부분 기억상실증에 걸려있는 여러분은 자신의 본 모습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며 하느님과 하나였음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상실된 기억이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자신의 본 모습이 믿기지 않을 수도 있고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도 모두 여러분의 몫이지만 바라건대 하느님의 자녀였던 여러분을 지금껏 지켜보며 기다려온 하느님인 마눔, 마나, 에아가 여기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말기 바랍니다. 태초부터 이어져 온 하느님의 전지적 사랑은 한순간도 변한 적이 없었으며 여러분 곁을 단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자녀들이자 참 하느님입니다. 하느님인 파르티키는 진동을 멈춘 적이 없었으며 지금도 진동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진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손만 댄다면 그 울림이 깊게 전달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전지적 사랑입니다. 우리는 야나스이며 이온 상임이사회입니다. 아모레아 에카샤.